아빠는 아침에 먹었어. 이러면서 징그러운 거야.
여기 월드컵 경기장이야.
야, 날씨가 너무 좋아요. 오늘 날씨가. 아, 여기 온 거구나.
해장국 백반집이야?
응.
아, 여기가 국대과구나.
응.
국대과.
와, 이야. 선지.
연비,
응. 우와, 충남.
고기.
볼게요.
응.
또 거기에 입을 의상 세팅을 해야 하고 아, 준비할 게 많은데 마음이 막 설레요.
좋잖아요.
<laughs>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제가
우리 줄여요.
아, 물어볼 테니까 어디에 앉으셨는지.
맞지?
아, 한가한 목요일 아침입니다. 카페 루시아. 예, 제주도 갬성. 더워. 찍어.
알았지?
언니!
음,
<laughs> 언니야.
음, 싫어, 싫어.
언니 바다 사진 찍으러 가자.
바다 사진?
응.
싫어.
같이 가자 좀.
아, 왜?
얘가 언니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아 너?
쌀쌀해.
유리야.
아, 사진 찍어줘, 형부.
야, 좀 쉴 땐 쉬어. 이따가 뭐 찍을 텐데 뭘.
그래.
어? 언제 찍어?
내, 내 찍을게.
<laughs> 어, 졸려. 도방. 야, 너 그거 넘어지지 마.
받으면은
혜민아, 우리 찍어줘, 눈치 있는 거.
그래.
저기 가서.
왜, 확, 확대 어딨냐고.
이걸 돌리라고.
한마디 해주십시오.
안 끝이구나.
뭘
유리를 사랑해요.
네.
아, 찍어.
자연경관이
한마디 해주십시오.
너무 좋아요.
오빠 봐.
<laughs>
맛도 먹어?
한마디 해주십시오.
아니, 빨리 유리야 비켜봐.
자연스럽게 찍어 그냥.
하나, 둘, 셋. 오, 잘 찍혔어.
아빠 눈 감지 않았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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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나, 나 눈을 제대로 못 뜬, 나 눈을 감은 것 같아.
소리만.
하나, 둘, 김치 뭐 이런 거 해줘야지.
한마디 해주십시오.
하나, 둘, 셋 했어요.
네, 너무 좋습니다.
한마디 해주십시오.
아, 안 해.
안 해요. 알겠어요.
아니, 아니, 뭐예요.
어?
삼촌.
아니, 네가 하나, 둘, 셋 하면 다시 이 상태 눈을 딱 뜨려겠지.
하나, 둘, 셋.
한마디, 한마디, 한마디 해주세요.
이거 어디서 봐? 이거 추리닝 이렇게 누워있을 때랑 옷을 저렇게 갖춰 입으니까 사람이 달라 보여.
그럼, 옷이 날, 옷이 날개야.
꾸며야 돼. 꾸며야어.
아니 뭐 이래?
아이, 야, 요새 팔천 원짜리 어디 이만 원 줘야지.
짜증나게?
구천 원짜리.
시장 가도.
아, 그래? 만 오천 원짜리는 있을걸?
면서 허물 벗겨지면서.
<laughs> 제 숨은 거야? <laughs> 뭐야, 그게.
치, 야, 치명적이다, 야.
어?
왜?
그러게.
왜요?
감사합니다.
저거, 저거 더럽게 비싸.
공사 진행되면 다시 연락드릴게요.
음, 음.
어, 괜히 십 퍼센트 준다 그랬나? <laughs>
아프지?
웃지마, 웃지마. 나 심각해. 아, 얼굴 빨개지고 있어. 저기 봐.
자, 자, 사랑해 한번 해봐.
제주 여행!
아, 사진 찍는 거야?
뭐 빨리빨리 찍어줘야지.
어, 찍고 있어.
아, 동영상 말고.
영상 말고? 알았어.
많이 폈네. 얘들아, 그쪽으로 갈 거야? 안.
야, 오빠들은 어디 갔냐? 나도 앉을래.
응.
유진아, 이거 앉을래?
그런 거 말고.
근데 약간 옷이 다 커진 느낌이에요.
아, 하나, 둘.
돌쌓기 신상하고. 큰일 났네.
응. 말 좀 해봐.
이거는 바보.
아, 그런 거 말고.
멍청이.
그런 거 말고. 오빠랑 왔어요?
아니요.
그럼 남자, 남자친구랑 왔어요?
아니요.
애들 멀리 못 가고 여기 앉아있어.
이쪽 와봐. 하나, 둘.
하면은 돌아보는 거야. 자, 아니, 그냥, 그냥 자연, 소, 어, 그래. 하나, 둘, 셋.
근데 형아랑 제주도를 갔다. 제주도 가서 신나게 게임을 하고 왔다. <laughs> 이런 사진 내라고. 제주도를 갔다. 카멜리아. 제주도는 게임이지. 어, 카멜리아 갔다. 앉아서, 앉아서 핸드폰만 했어.
응.
어, 저기 봐봐, 이거 봐. 이거 좀 봐봐. 겹겹이.
깔아놓고 자면 잠이 솔솔 오겠는데?
겹겹이 아주 그냥 비쩍 같아.
이게 뭐야? 향나무?
향나무.
음.
아니, 발을 나.
내가 배야 살래.
내가 왕이다. 제주 여행 끝.
제주 여행 끝.
제주 여행.
끝.
자,
제주 여행 끝.
하나, 둘, 셋.
제주 여행 끝.
제주.